오후 11시 47분 사라가 텅 빈 지하철 계단을 급하게 내려갔고 그녀의 굽소리가 텅 빈 역에 울려 퍼졌다.
7호선 마지막 열차가 문을 활짝 열고 기다리고 있었고 형광등이 텅 빈 객차 안에서 불길하게 깜박였다. 사라는 안으로 들어서서 빈 좌석들을 둘러보며 마지막 출발을 잡은 것에 안도했다. 문이 쾅 닫히자 그녀는 희미한 불빛 속에서 거의 보이지 않는 창백한 얼굴을 한 노인 차장이 객차 맨 끝에 서 있는 것을 알아차렸다. 기차는 어두운 터널을 통과하기 시작했지만 무언가 잘못된 듯했다. 역들이 멈추지 않고 지나가고 있었다. 사라가 휴대폰을 확인했다. 신호 없음. 그리고 시간은 오후 11시 47분에 멈춰 있었다. 그녀는 올려다보며 지휘자가 천천히 그녀에게 걸어오는 것을 발견했고 그의 발걸음은 금속 바닥에서 소리를 내지 않았다. 티켓. 그는 속삭이며 해골 같은 손을 뻗었고 그의 눈은 다른 세상의 공허함을 비추었다. 사라는 지하철 카드를 찾으려고 허둥거렸지만 아래를 내려다봤을 때 그녀의 손이 투명해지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교통 노동자들은 사라의 소지품이 플랫폼에 흩어져 있는 것을 발견했지만 그녀의 흔적은 없었다. 보안 영상은 그녀가 오후 11시 47분에 계단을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역은 오후 11시 30분부터 유지 보수를 위해 폐쇄되었습니다. 7호선의 마지막 열차는 3개월 전에 영구적으로 운행이 중단되었는데 그날 밤 다른 승객 5명이 미스터리하게 사라졌습니다.